선의 이름을 가진 종단, 교리의 언어로 말하고 있다. 조계종은 육조 혜능이 머물렀던 조계산의 이름에서 유래한 조사선의 법맥을 잇는 종단이다. 조계종은 보조국사 지눌이 정혜쌍수와 돈오점수를 내세우며 선종의 법맥을 이어 조계종이라는 명칭을 정립했다. 따라서 조계종의 종지는 선, 즉 직지인심, 견성성불에 뿌리를 두고 있다. 그러나 현실 속 조계종은 공안, 선문답, 임제의 할, 조주의 무 같은 조사들의 수행 언어보다 여전히 경전과 교리 중심의 신앙 언어로 소통하고 있다. 신도들은 부처님 말씀에는 고개를 끄덕이면서도 혜능의 불사선, 불사악, 선도 생각하지 않고 악도 생각하지 않을 때나 마조의 즉심시불, 이 마음이 곧 부처다 같은 문답에는 당혹감을 보인다. 조계종이 선의 이름을 가진 종단이라면 이제는 교리 이전의 감응, 무심한 응답의 언어를 다시 꺼내야 한다. 조계는 부처님 말씀을 따르는 것 이상으로 말이 멈추는 곳을 함께 생각하자는 이름이다.